와, 그러면은 그 반죽을 여러 번 반복해가지고 이 부드러운 맛을 찾으신 거예요?
그렇죠. 그냥 뭐 하고 똑같이 하면 되겠어, 안 되지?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그래, 그랬잖아요. 제가 혼자서 4년 걸렸다고, 여기 오기까지가. 자갈한과 오기까지가. 기름 하면서 이제 저녁으로 이제 혼자서 계속 연습을 해봤지, 혼자서. 근데, 아, 진짜로 너무 안 되더라고. 이게, 아, 이 방법이 뭐가 있을까? 혼자서 연구를 <laughs> 궁리궁리 하다가 이제, 아, 딱 찾아내가지고 한 거지. 그래서 이 모든 반죽에서부터 다 틀리구나. 그래서
한과를 만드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데?
한 8년?
8년?
예. 우리 어머님이 하셔가지고, 시어머님이 하셨는데, 안 하려고, 너무 일이 너무 많아, 진짜로.
어,
그래서 안 하려고 하다가, 또 존에서 또 할 게 없더라고, 또.
어.
그래갖고, 진짜 조금씩 시작한 게 이렇게 또 커져버렸어요, 저거.
아, 그러면 시어머니 하시던 거를 그냥 물려받아서 계속 하셨는데 본격적으로 8년이나 하셨는데.
예.
아,
어머님은 이제 집에서 조금씩 계속 했었고, 그래갖고 어머님 하시는 거 이제 내가 했지.
음, 음. 근데 한과는 이렇게 딱 그 시기가 있잖아요. 계절 상품이라고 해야 되나? 뭘 딱 그때 몰리는, 그죠?
그죠? 그죠. 겨울에 명절 때 하는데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추석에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.
예, 예.
그래서 추석에는 이제 올해까지는 안 했어. 올해 너무 더워가지고 올해부터 하려고 했는데, 날씨가 너무 더우면 또 안 맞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봐갖고 추석에도 판매를 하고, 판매를 다 하려고.
어. 아, 그러면 이거는 그냥 명절 상품으로 해가지고 추석, 설 이렇게 오는 거예요?
근데 자갈, 이제 앞으로는 강정하고 자갈은 1년 내에 갈 수 있게끔 한번 해보려고요.
어. 아, 강정하고 자갈은요. 음. 그럼 이거는 다 우리 농산물로 하는 거예요?
그죠?
어,
이 찹쌀 콩 유과도 다 우리 함양산이고, 강정 이 자체도 12가지거든, 곡물이.
어, 아.
참깨 들깨부터 시작해갖고 다 들어가는 거긴데, 12가지 곡물 다 함양산입니다.
12개 국물 들어가요?
저건. 또 우리 어머님 농사 짓고, 제가 또 하고, 이제 모자란 거 농협에서 사고, 다 함양산을 합니다, 저희들.
아, 음, 음. 아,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함양, 농협에서.
구매하고.
음,
그 견과류 바 이런 거는 수입 견과류는 많잖아요.
그쵸.
그리고 그래서 아, 나는 이거 수입 견과류 다 똑같이 가는 거 하면 우리 곡물로 한번 해보자.
음,
영양가도 있고. 그래서 이게 시작을 했는데 의외로 또 반응이 좋더라고. <laughs>
어.
이거 한번 먹어볼까?
아, 드셔보세요. 또 조청도 제가 다 지금 길러가지고 다 빻아갖고 내가 다 하거든. 그 직접 조청을 다 구우고. 그러니까 일이 엄청 많아요, 이게.
이거 조청도 가면 직접 만들어서 하셔요.
지금 내가 길러갖고.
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손으로 해야 되는 거네.
그렇죠. 다 수작업이죠. 그러니까 일이 많아, 너무 많아.
일을 한번 읊어 보이소.
<laughs> 어떻게 퍼먹고.
<laughs> 아니, 이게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안 튀겨져 있는 거잖아요. 뻥튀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.
그렇지, 뻥튀기 해가지고 하는 거죠.
농사를 지어가지고 이걸 다 뻥튀기를 해가지고 그럼 여기에 있는 조청도 다 손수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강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
그렇죠. 가지런, 예. 그것도 다 수작업으로 다 해요. 기계 가는 거는 이제 쓰는 거는 힘들더라고. 쓰는 것만 이제 저 칼이라면서 기계로 썰고 다 수작업으로. 우리는. 뭐 기계를 하면 쉽지, 편한데. 근데 제 생각에는 아, 내가 직접 이렇게 하니까 맛은 좀 더 있지 않나. 그래서 또 영양가가 일단 좋다 하니까 좋고.
근데 뭔가 바삭바삭하다.
그렇죠. <laughs> 이게
근데 막 입에 달라붙지도 않고.
그게 조청이 많이 들어가니까. 조청을 많이
조청이 많이 들어가면 이래 되는 거야?
안 많아도 좀, 그리고 또 다 용도가 다 맞아야죠. 다 맞게 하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<laughs>
그게 노하우네.
그렇죠. 그런 것도 하나 노하우겠죠.
기름 유가보다 이게 한 얼마나 더 적게 나가는 같은 시간대.
3분의 1밖에 안 나오지.
진짜요? <gasps> 그렇게 차이나.
3분의 1양밖에 안 나와요. 기름하고 하면.
엄청 그죠? 그 수고에 비해서 양이 그죠?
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죠.
적다.
이제 우리 곡물이 보리, 율무, 수수, 땅콩, 대추까지 넣었어요.
네.
대추하고 참깨, 들깨, 흑미, 찹쌀, 맵쌀 이게 두 가지를 해갖고 하니까 처음에는 이게 이제 단가가 있으니까 사람들 조금 거부감 조금 느끼는데 이게 한 해 지나고 또 한 해 되니까 또 오히려 많이 찾으시더라고.
대추.
예. 가격이 있어도 몸에 좋으니까 일단 몸에 좀 영양가 다 하니까.
아, 처음에는 그러면 가격이 좀 비싸서 아, 좀 비싸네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는데 먹어본 사람들은 그러면 재구매를 하는 거네.
그지, 그지. 재구매하고 이제 또 소개로 많이 들어오고 그래갖고 많이 되더라고.
그리고 지금은 강정이 많이 나가요. <laughs> 많이 나가고 이제 기름 육아도 지금 다 맛있다고 많이 나가는데 이제 서서히 줄어가야 돼.
어.
그렇다고 확 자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자갈하면서 이제 서서히 이제 돌려야지.
그래도 기름 육아도 또 그 기름 육아 나름의 그런 맛의 매력이 있잖아요.
그죠.
그죠?
고소한 맛이 있어요.
그치, 고소함.
그게,
그냥 자갈 육아는 약간 담백한, 그니까,
맛이고, 기름은 고소한 맛이고, 그 맛으로 많이 찾으시더라고.
그렇지. 그게 있으니까.
부드럽게 가는 거.
어,
이 부드럽게 하기까지가 그렇게 힘든 기라. <laughs>
완전 다른데요. 기름 육아하고 별 그거 는 다른.
그죠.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어쩌다 또 조금 딱딱한 게 좀 받칠 때가 있어 또. 근데
아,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, 네.
부드럽죠.
그래서 우리가 자갈한과를 그거 뭐,
안 드셨죠? 딱딱.
음, 음.
저도 먹어봤어, 지금 거. <laughs> 그거하고는 또 맛이 조금 틀리고.
아, 완전 다르다. 진짜 이거는 그냥 기름에,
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기름이 튀겼다 할지 모르지만 우리 하다 보면은 또 조금 살짝 탈 수가 있잖아.
어, 어.
그러니까.
음. 완전 다른데요. 진짜 다른데요.
그죠. 이게 또, <laughs> 그게 처음부터 반죽부터서 다 떡, 그죠, 그죠.
그러면 자갈 한과에 맞춰가지고 그 농도를 조절해야 돼요.
그죠. 예. 그렇게 가야지. 기름하고 똑같이 가면 또 안 되잖아.
아.
그러니까 거기까지 오기가 <laughs> 4년이 걸렸다는 거. <laughs>